시작할게요. 네, 오늘은 이촌동 동부센트레빌 현장이에요. 제가 맨발 벗고 하고 있는데 이쪽부터 보시면 현관이 굉장히 작아요. 신발 신을게요. <laughs> 현관이 이렇게 굉장히 작아요. 작은 현관에는 이렇게 흰 타일로 해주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그냥 흰색 하면 조금 때도 타고 이러니까 비앙코 요즘에 유행이죠. 비앙코로 많이 해드렸고요. 동부센트레빌 이쪽이 이렇게 턱이 있어요. 턱이 있어도 무시하고 이렇게 행잉을 해드렸어요. 밑에 간접등은 노랑 불빛으로 좀 넣었어요. 노랑 주황빛 나는 걸로 조금 더 고급스럽게 했고, 이쪽 현관은 그냥 맨 유리보다는 브론즈 유리가 더 고급스러울 것 같아서 브론즈 유리로 디자인해드렸어요. 이쪽에 보시면 이게 브론즈니까 요것도 브론즈로 해드렸어요. 이거는 한샘께 아니고 제작을 해드렸고요. 이런 건 다 박창수 사장님이 제작해 주셨어요. 인테리어 사장님께서. 그리고 중문하는 이유는 먼지도 안 들어가고 소음도 차단되고 그래서 많이 하시고요. 이쪽은 부족한 수납을 채워드렸어요. 주방이 유광이기 때문에 얘도 유광으로 만들어 드렸고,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주방이에요. 주방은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여기가 고급스럽게 들어갔기 때문에 주방이 훨씬 더 사는 현장이기도 해요. 굉장히 사실은 주방이 협소한 타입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기역자로 만들어드려서 2인 가족이 여기서 잠깐 앉아갖고 밥도 먹을 수 있고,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도 빌트인으로 쫙 넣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좁은 주방이지만 뭐든지 다 갖춰져 있게 만들어드렸어요. 그래서 후드도 이렇게 제가 많이 쓰는 프랑케 후드, 이 후드는 탄소 필터예요. 탄소 필터가 뭐냐면 후드 자체적으로 공기 청정이 되는 애예요. 그래서 이상한 덕트 같은 게 안 와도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일자로 딱 떨어지게 되겠죠. 이런 데도 면도 자체가 터치예요, 다. 그래서 손에 뭔가 더러운 게 껴있더라도 이렇게 터치해도 막 버튼식은 끼잖아요. 끼지 않아서 좋아요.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후드고요. 금액대도 50만 원대니까 저렴해요. 그래서 싱크볼로 가면 저는 기기는 다 업그레이드 하자 주의예요. 이런 거는 유로 8000번 저렴이 라인을 하더라도 이런 기기들이 업그레이드로 들어가고 빌트인이 들어가면 고급스럽게 되거든요. 이 도요우라 싱크볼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런 매지 같은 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깔끔하고 사각형으로 예쁘게 돼 있고, 이것도 많이 보셨죠? 아메리칸 스탠다드 수전, 금액 대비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애예요. 20만 원대고요. 직수, 분수 다 되고 녹도 빠지고요. 20만 원대에 이 수입 수전을 할 수 있는 애는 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굉장히 추천드리고, 이쪽에 보시면 오븐 전자레인지 겸용이에요. 저 처음에는 얘 별로 안 좋아했는데 저도 써보니까 굉장히 편하고요. 일반 전자레인지보다 20만 원 정도 비싸긴 한데 저는 그 정도 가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런 거 넣어주시면 좋고, 이렇게 리프트 장에다가 발밀리 토스트나 아니면은 밥통 이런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에 보면 커피포트나 안 보고 싶은 가전 수납장 같은 거를 이쪽에 딱 다 넣으세요. 그래가지고 다 가리면 좋고요. 이렇게 쓰시면 주방은 되고, 지금 시간이 없어서 제가 말이 너무 빠른데, 이쪽 보시면 view가 진짜 호텔 안 가도 될 만큼 이렇게 완벽하죠. 그래서 인테리어만 잘 해놓으면 이렇게 <laughs> 집이 이렇게 완벽해져요. 근데 인테리어가 정말 잘 들어와야지 가능한 일이고, 천장 같은 거 보시면 천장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예쁘거든요. 주황불빛으로 다 해드렸고요. 안쪽에 이렇게 팠고, 이 원양등이 다 필립스 건데 조도 조절이 다 가능한 애예요. 그래서 조명만 이렇게 잘 구성이 짜여져서 들어가도 완벽하거든요. 여기 주방도 유로 8000번인데 어떻게 이게 고급스럽냐 하면 타일이랑 조명이 잘 들었기 때문이에요. 타일 자체도 600에 1200 각이거든요. 타일 한번 보여주시면. 네. 비앙코로 안 하고 이거는 600에 1200 가로 줄무늬를 했어요. 왜냐면 요즘 다 너무 비앙코 비앙코 하니까 유행 따라가는 것 같아서 이런 가로 줄무늬 했고, 실제가 더 연해요. 간지라고 하죠, 간지가. 그리고 화장실 보시면 일반 그레이 톤의 화장실이긴 한데 이 화장실이 뭐가 포인트가 있냐면은 천장이 히노키 나무예요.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냄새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이게 메인 화장실이거든요. 화장실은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게 좋겠죠. 그 다음에 이 집의 포인트를 보여드릴게요. 포인트를 보시면 한국집에 이런 거, bath가 여기 밖에 있죠. 그래서 이런 좋은 경치에서 이렇게 top bowl로 해가지고, 이런 top bowl이 예쁘잖아요. top bowl로 해가지고 샤워하고 목욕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어요. 다 이제 히노키 나무로 해드렸고요. 네. 그래서 냄새도 굉장히 좋고 예쁜 예쁜 집이 완성됐어요. 여기는 그냥 일반 부부욕실. 부부욕실도 그냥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해드리고 히노키 나무를 써가지고 건강하고 예쁘게 만들어드렸어요. 네. 그러면 저 먼저 찍을게요. 그래서 빠르게 보여드렸는데 동부센트레빌 40평이었대 이렇게 변신했거든요. 여기가 이제 벌써 14년 넘었을 거예요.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변신한 후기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빠르게 진행했는데 잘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